9월 6일 구독자분들과 실전 1분봉 단타매매 오늘 1시간 정도 매매 진행하면서 296만원 수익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단타매매를 전문으로 하기 때문에 보조지표들 역시 단타매매 세팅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보조지표의 승률이 잘 받쳐줬기 때문에 오늘 손쉽게 수익을 가져올 수 있었던 것 같네요. 계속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 진행하는지 구독자분들과의 실전 매매 영상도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대성 트레이딩이라고 합니다. 9월 6일 금요일 오후 8시 9분 금요일 구독자분들과 1차 단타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이제 퇴근하시고 오셨을 텐데 금요일 기분 좋게 수익으로 마무리 짓고 주말 편하게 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0분 전에는 패스하고 천천히 진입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아까 전에 저점에서의 애매한 움직임은 있긴 했지만 전반적인 움직임 자체는 큰 변수가 없는 움직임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충분히 대응 가능한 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 보시면 지금 캔들 밑쪽에 보시면 구름 색깔이 적색 구름으로 바뀌어 있고 이 적색 구름을 캔들이 넘어선 상태죠. 지금 왼쪽 하단의 크로스 지표랑 RSI도 과매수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지금의 일목구름 매수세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 말은 고점이라고 해서 이런 자리에서는 매도로 진입을 하는 게 아니라 이 단기적인 상승 추세를 계속 타주는 게 좋다고 제가 간혹 가다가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같은 자리가 딱 상방이 뚫리기 좋은 자리, 이제 고점이 열리기 시작하는 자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11분짜리 매수로 50만원 진입해 보도록 할게요. 물론 100%는 아니겠지만 수익률이 70%, 80%만 나와주더라도 저희처럼 같은 금액으로 계속 진입하는 고정진입 매매 방법으로는 수익 내기가 엄청 쉬워집니다. 제가 진행하고 있는 1분 거래는 시작 가격을 기준으로 시가 대비 소수점 뒤에 10포인트가 먼저 도달한 쪽으로 결과값이 반영되고 있기 때문에 이 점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가가 67포인트에 시작했기 때문에 77까지는 올라와 줘야 됩니다. 그렇죠. 77까지 바로 올라와 주면서 11분짜리 매수로 50만원 수익 가져옵니다. 음봉으로 떨어지지 않는 이상은 지금의 매수세 계속해서 이용해줘도 좋은 자리들입니다. 그 말은 지금 양봉이 계속 유지가 되는 상태가 된다면 한 번 더 매수로 진입을 준비해야겠죠.
네, 계속해서 매수세가 오히려 더 강해지고 있기 때문에 12분짜리 한 번 더 매수로 50만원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1분 단타 매매는 이제 쉽게 말해서 타점의 공식이 존재합니다. 그 공식을 한두 개만 알아도 1분마다 거래가 시작되기 때문에 이 공식을 실전에 적용시키기가 너무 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부업이나 용돈 버는 개념으로 접근을 하면 정말 웬만해선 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가는 85포인트, 95포인트까지는 올라와 줘야 됩니다. 10포인트를 터치하고 나면 그 거래는 끝이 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미 결과가 정해지기 때문에 그 이후의 움직임은 수익과 손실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쵸? 이번에도 95포인트까지 찍어주면서 12분짜리 매수로 50만원 수익 가져오네요. 근데 이제 볼밴 상단을 지금 돌파를 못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서 13분짜리는 한번 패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밴 상단이 벌어지고 있긴 하지만 지금 윗꼬리들이 볼밴 상단에 걸리는 모습이 계속해서 포착되고 있죠. 여기서 변곡점 구간이 한번 형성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패스를 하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공격적으로 매수를 계속 따라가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하지만 저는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하는 것도 있기도 하고 제 성향 자체가 수익을 더 크게 내기보다는 안전하게 내는 걸 좋아합니다. 조금 벌더라도 저는 안 잃고 계속해서 매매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조금 수비적으로 매매하는 편입니다. 지금 그쵸? 88까지 빠지죠 오히려. 이것도 볼밴 상단을 돌파 못하는 걸 파악하고 변곡점 구간이 형성될 걸 조금 더 빠르게 캐치 가능한 자리였습니다. 일단 계속해서 14분짜리까지는 패스를 해보겠습니다. 오히려 볼밴 상단에 걸린다면 이제는 매도로 잠깐 잠깐 스위칭하는 전략을 취하는 게 조금 더 수익 내기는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자분들이라면 제가 실시간 신호 송출방을 통해서 무료로 제 타점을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기 때문에 이제 쉽게 말하면 흔히들 카피 트레이딩이라고 하죠. 보고 따라하는 그런 식의 매매를 하셔도 되고, 혼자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쓰고 있는 1분 거래 전용 보조지표들을 다 세팅값이랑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볼밴 상단을 지금 재터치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볼밴 상단이 너무 벌어지기도 했고 이제는 고점에서의 매수세가 많이 꺾였기 때문에 매도세가 조금 더 안정감 있게 나와준다면 오히려 매도 스위칭을 기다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일단 한 번 더 패스하겠습니다. 아직은 재차 상승이 나와도 안 이상하기 때문에 이것만 보고 진입하기는 살짝 애매하네요.
확실히 이제 고점 돌파하는 움직임은 전혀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감매수 구간과 이 고점 라인 매도 타점으로 스위칭해 보겠습니다. 16분짜리는 매도로 50만원 진입하도록 할게요. 1분 거래는 이런 식으로 매수와 매도 양방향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매도 타점이 나온다면 당연히 꺾어줘야겠죠. 참고로 저 같은 경우에는 계속 50만원씩 진입을 하고 있지만 시드머니의 5% 고정 진입을 항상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시드머니가 100만원이신 분이 저처럼 50만원씩 따라하면 무조건 손해보겠죠. 왜냐하면 손실 났을 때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5% 이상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5%씩 진입해도 수익금이 절대 적지 않기 때문에 직장인 월급 정도는 충분히 가져갈 수 있어서 무리 안 하셔도 됩니다. 항상. 이번에 공고까지 근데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네요. 이렇게 되면 다시 그냥 매수로 따라가 주겠습니다. 이 고점 라인에서 힘이 빠질 거라 봤는데 매수세가 다시 한 번 더 이어지네요. 전고점 라인이 완전히 돌파되면서 이렇게 되면 볼밴 상단까지도 재터치 가능해 보입니다. 1분 단타 매매는 항상 대응을 잘해야 됩니다. 한 번, 두 번 실격나고 손실나는 거 전혀 지장 안 줍니다. 저희는 금액을 올리지 않고 똑같은 금액으로만 대응하기 때문에 승률만 올리면 됩니다. 시가는 14포인트에 형성되었습니다. 24포인트까지는 올라와 줘야겠죠. 23포인트, 1포인트만 더 올라와, 그쵸. 24까지 올라와 주네요. 우선 17분짜리도 매수로 50만원 수익 가져옵니다. 이걸 볼밴 상단을 한번 노릴지 말지가 문제인데, 조금 애매하네요. 18분짜리는 패스하겠습니다.
아예 볼벤 상단이 밀리는 움직임 나오면 모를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고민되고 애매하다 싶을 땐 그냥 패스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괜히 진입했다가 손실 나는 것보다 가만히 있으면 손실은 안 나니깐요. 물론 수익도 나는 건 안 나겠지만 그래도 괜히 진입했다가 손실 나는 것보다 애매한 자리는 버리고 확실하다 싶은 자리를 골라서 들어가는 게, 그게 저는 정답이라고 봅니다. 이렇게 진입해도 손실 날 때도 저는 많습니다. 유튜브에도 벌써 손실 나는 영상이 수천 개는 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익으로 계속해서 마무리 짓는다는 것 자체가 저는 이 방법이 맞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일단 고점 라인은 포기하고 19분짜리 패스를 끝으로 금일 1차는 82만원 수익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저는 또 쉬었다가 2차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